매력 있는 여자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아름다움은 주관적이며 문화적 배경, 개인의 경험 및 선호도에 따라 영향을 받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생각되는 것에 정답은 사람마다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선호되는 여성의 매력으로 생각되는 중요한 특징에는 자신감, 친절, 지성 및 유머 감각이 포함됩니다. 외모적인 측면에서는 어떤 사람은 자연스럽거나 미니멀한 룩을 좋아하고 또 어떤 사람은 파격적인 스타일에 끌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면에서 나오며 사람의 성격, 가치관 및 행동에서 진정한 매력이 발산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호되는 여자 유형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이 독특하고 자신의 취향이 있기 때문에 천편일률적인 답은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외향적인 파트너를 선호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내성적인 사람에게 끌릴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파트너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반면 다른 사람은 실용적이고 조직적인 사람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상대방과 자신의 성격, 관심사 및 가치관이 일치하고 강하고 사랑스러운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파트너가 서로에게 가장 매력적인 사람이 아닐까요?